나이가 들수록 혼자 사는 게 좋은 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나이가 들수록 혼자 사는 게 좋은 점에 대해요. 우선 좋아요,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사실 혼자 산다는 말은 누군가에겐 외롭고 쓸쓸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혼자 사는 삶이 주는 여러 가지 장점과 자유로움도 많답니다. 1. 나만의 공간과 시간, 온전히 나를 위한 생활. 혼자 살면 집안에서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가 없어요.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고, 먹고, 쉬고, 또 취미 활동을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평소 아침잠이 많은 분이라면 늦잠을 자도 누구한테 방해받지 않고 그저 내 몸 상태에 맞게 일어날 수 있어요. 또 저녁에 좋아하는 드라마를 크게 틀어놓고 마음껏 즐길 수도 있죠. 내가 좋아하는 대로 집안을 꾸미고 정리하는 것도 내 손으로 마음껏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누군가와 살면 서로 취향이 다르거나 정리 방식이 달라 작은 갈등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혼자 살면 그런 걱정도 없어요. 이내 방식대로 건강과 생활 습관 관리 가능. 혼자 살면 나의 몸 상태와 생활 리듬을 가장 잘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음식이 내 위에 맞는지, 어떤 운동이 내 몸에 좋은지 내가 직접 체험하고 조절할 수 있죠. 친구분이 건강식이나 운동법을 추천해줘도 내 몸에 맞는지 확인하는 건 결국 나 자신입니다. 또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식사를 하거나 운동할 수 있어서 건강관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을 늦게 먹거나 아예 거르는 대신 점심과 저녁에 집중해서 영양을 챙길 수도 있죠. 3. 스트레스 적고 평온한 생활. 가족이나 다른 사람과 같이 살다 보면 사소한 갈등이나 불편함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함께 사는 가족과 생활 패턴이 맞지 않아 불편하거나 집안일 분담 문제로 다툼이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혼자 살면 그런 스트레스가 확 줄어듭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생활하고 내 공간에서 나만의 평화를 누릴 수 있어요. 또한 내가 원하는 대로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편안한 환경에서 독서와 명상을 할 수 있어서 정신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4. 자기개발과 취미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 혼자 사는 시간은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 배우고 싶었던 악기를 배우거나 그림 그리기, 글쓰기, 온라인 강의 듣기 같은 활동에 몰입할 수 있죠. 또 혼자 하는 산책이나 요가 같은 운동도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배움과 도전이 가능하다는 점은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5. 경제적 독립과 자율성. 혼자 살면 경제적 책임도 스스로 져야 하지만 그만큼 자율성이 커집니다.
예를 들어 내가 원하는 물건을 사고 식사를 준비하고 여가를 계획하는 데 있어 누구에게 간섭받지 않습니다. 경제적으로 독립하면 스스로의 소비 습관을 관리할 수 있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도 있고 필요하면 저축이나 투자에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또 경제적 자유가 곧 정신적 자유로 이어져 삶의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6인간 관계 선택의 자유. 함께 살면서 불편한 관계도 있을 수 있지만 혼자 살면 만남과 교류를 내가 원하는 사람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구와도 억지로 어울리지 않아도 되고 피곤할 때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죠. 필요한 때에만 연락하고 내가 편한 사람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고 건강합니다. 7. 안전과 건강관리, 혼자 살면서 주의할 점. 혼자 살면 자신을 더 잘 챙겨야 하는 책임도 따르지만 적절한 대비가 있으면 충분히 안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꼭 챙기고 집안 안전점검도 주기적으로 하세요. 미끄럼 방지 매트를 설치하거나 응급 상황에 대비해 휴대용 응급호출기를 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가까운 이웃이나 가족과 연락망을 만들어 위급 상황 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혼자 사는 삶은 외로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유와 평온, 그리고 나 자신과의 소중한 시간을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좋은 점들을 기억하시고 각자의 삶에 맞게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